안녕하세요, 완구리뷰 쿠라입니다. 오늘은 슈퍼텐 시리즈의 윙라이온을 리뷰하도록 할게요. 이거는 슈퍼텐 시리즈의 마지막을 장식하는 로봇으로 이쪽에 스카이윙과 테라이언이 합체를 하는 장난감입니다. 매번 다양한 컨셉의 워리어 모드를 보여줬던 시리즈라 이번에도 상당히 기대가 큰데, 그럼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죠. 자, 구성은 이쪽이 스카이윙, 그리고 이게 테라이언, 밑에 있는 게 슈퍼소드라는 무기인데 이러한 구성으로 되어 있어요. 디자인으로 넘어와서 먼저 스카이윙은 모티브는 독수리이고, 이거는 광고에서도 독수리라 했으니까 아마 맞을 거예요. 독수리고 머리에 깃이 표현되어 있는 동시에 맵기로 왕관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리는 역관절로 되어 있고 발톱은 확실하게 조형이 되어 있죠. 날개부터 꼬리는 실루엣은 물론이고 결이 자연스럽게 조형이 되어 있어요. 보면 이렇게 깃털이 위아래를 덮는 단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다음으로 테라이언. 보이는 대로 사자이며 머리 주변에 갈기가 잘 표현이 되어 있어요. 전체 실루엣도 상당히 자연스럽고 등을 빼곤 조형이 매끄럽게 이어져 있으며, 특히 앞다리나 뒷다리가 좌우로 튀어나온 거 없이 수평으로 배치된 게 포인트가 높네요. 그리고 발 부분이 두툼하게 제법 볼륨감이 있는데 이 실루엣적인 부분도 아주 좋습니다. 자, 가동으로 넘어와서 두 비스트 모두 머리가 위아래로 가동하고 다리가 스카이윙의 경우는 고관절이 앞뒤로 회전, 그리고 무릎 가동이 있고 날개가 끝에서는 위아래 각도 조정과 회전, 그리고 중간에서 한번 꺾는 이런 가동이 있어요. 그리고 이 테라이언 같은 경우는 지금 보는 관절들이 잠시 후에 볼 워리어 모드의 팔, 다리가 되다 보니 롤 회전을 포함해 굉장히 자유롭습니다. 특히 앞다리의 경우는 바깥으로 올려줄 수 있어 이 각도에 대한 제한이 거의 없다 볼 수 있죠. 자, 다음으로는 합체인데 이번 제품은 비스트 모드 상태에서의 합체와 워리어 모드로 하는 합체 두 가지 모드가 존재하니까 우선 비스트 모드의 합체를 보도록 할게요. 우선 스카이윙의 머리를 잡고 한 클릭 밑으로 가동합니다. 이게 자유롭게 움직이는데 중간중간 이렇게 끊기거든요. 멈추는 구간이 있는데 여기서 한번 이렇게 밑으로 내려주고 발톱을 정강이에 붙인 뒤 무릎을 뒤로 쭉 가동해 밀착시키고 고관절을 움직여 요 빈 스페이스를 메꾸는 느낌으로 움직여줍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무릎을 뒤로 쭉 가동해서 밀착하고 고관절을 회전. 그런 다음 날개는 이제 통상 모드일 땐 이렇게 쭉 펴는데 합체할 때는 이렇게 살짝 각을 줍니다. 그리고 밑에 보면은 이쪽에 조인트가 있는데 이 조인트를 테라이온 등에 있는 요 홈에 맞춰 결합을 시킬 건데, 일단 이 조인트로 결합하는 건 맞고 스카이윙의 머리를 이 테라이온 보면은 요 공간이 있거든요. 밑에 이 공간에 머리를 집어넣는 느낌으로 결합을 시켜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윙라이언의 비스트 모드가 완성되었습니다. 자, 일단 보자면 테라이온 등에 날개가 붙었는데 봤을 때 색도 기존의 테라이온의 흰색 외로 붉은 날개가 크게 붙었기 때문에 색으로 인한 큰 변화를 느낄 수 있고, 날개 외로는 이 테라이온 머리 위에 왕관이 씌워지는 형태가 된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게 또 어색하지 않아서 디자인적인 조율이 굉장히 잘 되었다고 감탄했던 부분이에요. 물론 잘 안 보이긴 하지만 살짝 이제 스카이윙의 눈이 조금 보이기는 해요. 뭐 그 정도? 자, 다음으로는 이 윙라이언의 비스트 모드에서 워리어 모드로 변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뒤에 있는 요 꼬리들을 먼저 분리하도록 하고 날개를 당겨서 분리시켜줍니다. 테라이온으로 넘어와 우선 슈퍼코어를 당겨서 분리하고 앞다리를 보면은 이 끝에 축이 하나 있는데 이 축 중심으로 가동시켜줍니다. 그런 다음 뒷다리는 그대로 쭉 펴주고 발목도 밑에 방향으로 가동을 시켜줍니다. 그런 다음 여길 보면은 발 뒤꿈치가 있는데 이거를 당겨서 전개. 반대편도 마찬가지. 자, 이렇게 다리는 완성되었고 이제 그 위에 있는 지금 이 노란색으로 된 파츠 이 부분을 잡고 밑으로 가동시켜줍니다. 이게 이제 워리어 모드의 사이드 스커트가 돼요. 그런 다음 복부 쪽에 있는 판넬도 밑으로 내려줍니다. 보면 지금 앞에 내려온 게 프론트 스커트고 안에 판넬이 하나 더 있는데 요것도 전개. 자, 이제 앞다리로 넘어와서 일단 보면 지금 여기 나사구멍 있는 부분이 뒤로 오게 회전시킨 다음에 발목을 뒤로 쭉 가동시켜줍니다. 그런 다음 주먹을 전개해서 내려주면 이제 한쪽 팔이 완성되는 거죠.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발목을 가동시켜주고 주먹을 전개, 밑으로 내려줍니다. 자, 이제 머리를 잡고 밑으로 내린 뒤 테라이언의 아래턱을 잡고 이거를 이 안쪽으로 밀어 넣어줍니다.
자, 이렇게 됐으면 슈퍼코어를 다시 가져와서 이걸 반전시킨 뒤 갈기 쪽에 장착. 이걸로 테라이언의 변형은 끝났고, 다음으로 스카이윙으로 넘어와서 먼저 몸통을 잡고 뒤에 날개에 조인트가 있는데 이 부분을 당겨서 분리시켜줍니다. 그런 다음 복부를 반으로 가른 뒤 옆으로 가져오고, 보면은 여기에 슬라이드 레일이 있는데 여기를 잡고 쭉 당겨줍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 참고로 지금 이 잡고 있는 부분이 볼 조인트로 되어 있다 보니까 너무 세게 당기면은 볼 조인트째로 떨어지다 보니까 이 부분은 주의하면서 당겨야 돼요. 여튼 이거를 끝까지 가져오면은 딱 하는 소리와 함께 고정이 되는데, 이걸로 스카이윙도 합체 준비가 끝났습니다. 자, 이제 이 안에 워리어 모드의 머리가 있는데 이거를 쭉 당겨서 꺼내준 뒤 스카이윙 머리 안쪽을 보면은 여기가 텅 비어 있는데 여기에다가 워리어 모드의 머리를 넣으며 또 뒤에 조인트가 있거든요. 여기 이 부분에 맞춰 결합을 시켜줍니다. 자, 그런 다음 날개는 밑으로 가동해 보면은 옆 끝에 핀이 하나 있거든요. 이 핀이 서로 포개어져서 날개의 위치에 잡아줍니다. 자, 그런 다음 자, 이제 스카이윙에 머리를 내려주면은 이걸로 워리어 모드의 본체의 준비는 끝났고, 이제 처음에 분리했던 각 비스트의 꼬리를 가져와 이거를 이렇게 쭉 펼쳐서 합체시켜줍니다. 자, 이제 이거를 손에 쥐어주면은 이걸로 윙라이언의 워리어 모드가 완성되었습니다. 자, 전설의 군주 윙라이언 디자인을 보자면 딱 봐도 알 수 있다시피 갑옷을 입었고 곳곳에 보이는 십자가의 장식이 기사단 마크를 연상케 해 기사 컨셉, 그것도 군주와도 같은 디자인으로 보여지네요. 그리고 비스트와 비교해서 보면은 스카이윙의 날개가 망토가 되는데 보면은 망토 끝에 금색으로 딱 잡아주는 게 있거든요. 이런 부분이 되게 느낌 있고, 가슴의 테라이언은 입 안에 슈퍼코어를 꼽아놓은 듯한 이러한 비주얼. 실제로는 진짜 아래턱이 밑으로 내려간 게 아니라 더미 파츠를 꺼낸 건데 디자인으로 이걸 표현하기 위해 더미 파츠를 쓰는 세세함이 돋보이는 부분이죠. 그리고 이 메카의 비스트가 각각 사자와 독수리잖아요. 보면은 그걸 표현하기 위한 장식이 곳곳에 배치가 되어 있어요. 무릎에는 사자, 그리고 어깨에는 독수리가 있는 등 정보량이 아주 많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들고 있는 게 이 킹소드란 검인데, 이것 말고 슈퍼소드라고 금맥기의 검이 옵션 파츠로 있습니다. 보면은 여태 나왔던 다른 워리어들과 슈퍼텐의 엠블렘이 조형이 되어 있죠. 들려주면 이러한 느낌으로 본체에 있는 금맥기와 같이 굉장히 고급진 느낌을 줍니다. 다음으로 사이즈를 비교하자면 같은 시리즈의 제품과 옵티머스 프라임과 같이 뒀을 때 이러한 차이입니다. 가동으로 넘어와서 기본적으로 머리와 허리가 고정인 걸 빼면은 모든 관절은 움직이는 편입니다. 팔다리의 기본적인 가동은 당연하고 횡축도 있죠. 그리고 발목에 살짝이지만 좌우 각도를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더해 대검을 잡는 메카답게 어깨가 앞뒤로 스윙을 해 이로 인해 검을 잡는 포즈가 굉장히 잘 잡혀요. 포즈를 잡으면 이러한 느낌. 망토 부분이 움직이다 보니까 이렇게 망토가 바람에 휘날리는 듯한 이러한 표현도 할 수가 있죠. 이상으로 윙 라이언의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비스트와 워리어 어느 쪽이든 디자인적인 완성도가 높고 합체 기믹에 맥기를 큼지막하게 쓰는 등 만족도가 아주 높은 제품이었습니다. 정말 마지막을 깔끔하게 장식한 그런 제품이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며 이번 리뷰를 끝내도록 하죠. 영상이 마음에 드신 분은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리뷰 때 또 뵙도록 하죠. 이상 쿠라였습니다.